시작할까요? 하나,
하나, 둘,
뭐요?
둘, 셋.
셋.
네, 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 오늘 방문한 곳은 인천의 미추홀이죠, 여기가요?
예, 미추홀구.
네, 미추홀에 위치한 인천 두바퀴 주재용 대표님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회원분들 중에서 혹시나 모를 분들 계시니까 주재용 대표님이 한번 인사 한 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미추홀구에서 자전거 가게를 하고 있는 주재용입니다.
네네.
예, 한지는 제가 2003년 개업을 했으니까 이제 한 20년 조금 된 것 같고요.
아, 네, 네, 말씀하십시오. 잠시만요.
정비나 이런 쪽으로 관심이 많아서 처음부터 이제 정비 쪽으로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인천에서는 잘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네네, 말씀하십시오. 아니, 뭐, 이거, 뭐,
<laughs>
박수.
감사합니다.
20년 작은 세월이 아닌데요.
아, 시간이 없어요.
그쵸?
네.
근데 뭐 어떤 데는 보면 TV 속에서는 뭐 더 많이 오래된 노포들이나 이런 거 보면은 아, 아직도 세월이 아직 좀 더 가야 되는구나라는 생각할
매장 한 2, 30분 하고 가야지. 이동해야지. 안 그러면 매장
<laughs>
때도 있어요.
음,
많으면 많고 적으면 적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다.
그죠. 저희 협회원들 중에서 보니까 50년 된 데도 있고, 네, 그렇게 존재하는데, 이제 그런
그러니까요. 그런 분들.
한시영이 한 시간에?
분들이 이제 아들 세대로 이제
한시영이가 한 시간에?
음.
넘겨주시고, 그렇게 전환되는 시점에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한데, 그 나이가 되면 얻는 것도 있고 잃는 것도 있잖아요.
아, 수영이 하는 데는 안 가요. 예, 예.
그분들은 내가 20년만, 10년만 젊었으면 이라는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 반대로.
왜냐면 수영이도 별 필요 없거든요. 괜히 갔다가 뭐 그럴까.
네, 그런 얘기도 했지만 20년이라는 세월은 정말 큰 거거든요. 저희 회원들 중에서는 이제 1년차, 2년 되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그간 계속 하셨는데 돈도 많이 벌으셨겠는데요?
친구하고 안
<laughs>
그러게요. 딴 분들은 그 정도에서 다 건물 사셨던데 저는 아직 건물을 못
너무 안
<laughs>
샀네요. <laughs>
아니, 좋은 시기가 많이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그래.
많이 있었지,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근데 처음에 이제 조금 어렵게 시작을 해서
기회도 많이 있고, 음,
그쵸.
그게 이제 계속 누적되더라고. 그래서 버는 건 뭐 장사는 안 된 건 아니었는데 많이 벌지는 못했지.
그 수혜를 못 받으셨구나, 많이. 예. 뭐 자전거와 결혼하셨나요?
계속. <laughs>
계속 인천에 사셨어요?
예, 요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그냥
아, 오.
아, 이 자리에서 20년 하신 거예요?
이제 제 자리 이 자리에서.
대단하시네.
아유, 건물 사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못 샀어요. 다들 샀던데.
<laughs>
여기 세놓으면 여기 옛날에 사고 남았을 텐데.
아.
그러니까 20년, 20년이면.
그러니까 그 생각이 들더라니까.
지금 옆에 상권, 네.
그래서 하시는 분들은 <laughs> 그냥 잠깐 임대 받아서 그냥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주인인 줄 알겠어요. 다른 분 보면은 20년 하셨으니까 저 목동에 살 때 보니까 10년 넘게 하니까는 주인인 줄 알고 사람들 착각하시더라고 보니까.
다 그런 줄 알지. 어.
정중히, 아, 저도 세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돈 벌라고 세를 내기 위해서.
그러게요. 한때는 자전거가 그렇게 대박이었지만 지금은 정말 발버둥을 쳐도 먹고 사는데도 힘든 상태의 것이고 마진이 그렇게 박한데 손님들은 그냥 반은 남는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도. 뭐 그런 문화도 우리가 이제 바꾸고 그들의 이제 시각도 바꿔주게끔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지금 20년간 하셨는데 지금 하시는 브랜드는 지금은 무엇을 하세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이게 트랙도 하고 뭐 예전에는 뭐 다 했죠.
네.
안 하는 브랜드 없이 전 브랜드, 예, 다 했는데 지금은 뭐 계약 맺어서 해야 되는 시점이니까 주력은 어쨌든 이제 스캇이 됐고요.
브랜드를 안 해본 것이 다 해보셨죠? 네. 네.
스캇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엘파마하고 그다음에 뭐 그냥 이렇게 계약 없이 하는 것들은 그냥 다 하고 있고요.
위아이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MTB road 둘 중에 어떤 게 최적화세요? 자전거
저희들은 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저 같은 경우는 주력은 원래는 이제 예전부터 전통적으로 MTB가 이제 강세였으니까 그걸 베이스로 깔고 가기는 한데 로드가 또 활성화되면은 저희들 회원들도 마찬가지고 뭐 MTB 가지고 계신 분들이 로드 가지고 있고 하다
그렇죠. 네.
다 거의 다 두 대씩 갖고 계시잖아요.
보니까 예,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자전거의 색깔이 워낙 다르다 보니까 새로운 레저를 접하는 같은 기분이 드니까 그거를 다 두 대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로드 같은 경우도 뭐 활성화되면서 활성화되는 그 늘어나는 어떤 그만큼 회원 그 손님들도 그만큼 또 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MTB, road 예전에 지금은 이제 올마가 다 전기로 갔지만 예전에 올마 할 때 올마도 많이 올마 팀도 있고 그러니까 카페 자체에 올마 팀, MTB, road 이렇게 세 팀이 다 같이 공존을 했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특별히 뭐 분류가 되고 이러진 않는데 아무래도 MTB가 비중은 제일 많고, 예, 그다음에 이제 로드.
음, 매장에서는,
근데 한 6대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요 로드가 요즘 워낙 많이
MTB하고 아, 로드가 강세라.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발맞춰서 저희들도 상승하더라고요.
음. 사실은 수도권이잖아요. 수도권이기 때문에 로드가 거의 80% 이상 올라온 샵들을 많이 보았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60% 정도의 MTB가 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그렇죠. 20년 동안 탄탄하게 해오신 것도 있고 그전부터 고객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그들이 벗어나지 않고 계속 이 샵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MTB가 좀 많은 것 같거든요. 맞나요? 그런 제 생각이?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요. 그것도 맞는 말씀이고요.
음,
말씀드렸듯이 워낙 그걸로 다져진 뭐 오래되신 분들은 거의 MTB를 많이 하실 거예요. 아마 로드가 사실은 활성화된 게 뭐 한 7, 8년
몇 년 안 되니까.
네.
얼마 안 되니까.
됐는데 그게 <laughs> 그런 피팅 같은 경우도 이제 너무 일찍 시작했죠.
그렇죠.
그 한절로 있을 때 2층 그 전체를 피팅룸으로 했을
네.
음.
정도로 엄청나게 했었는데,
그러셨구나.
연합회 활동 같은 것도 하셨잖아요. 인천시 막 이런 거.
그 자전거 사랑 이제 그 자전거 교육 위주로 하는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많이 성장을 하기도 했죠.
옛날에. 자전거 사랑이나. 교육도 하고. 음,
여성들 교육을 인천에는 뭐 교육 자체가 하나도 없었는데 각 지역에 이제 그 교육장을 다 만들어주고 지자체에서 그 이제 각 구에서 이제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다 만들어주고 다 나눠주고 그랬죠.
그렇죠.
음,
저희들이 다 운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치.
음,
연맹을 만들어서 그러면 연맹에서 그 시스템을 접목시켜서 시하고 같이 협조해서 했던 부분인가요?
그렇게 해서. 그렇죠. 자전거 사랑 전국연합 인천본부로 활동을 했었죠.
네.
음.
그렇게 다각적으로 활동하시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협회일 같은 것은 안 하시는 거고요.
그렇죠. 뭐 말씀하셨듯이 자전거 시장 자체가 이제 좀 축소가 된 것도 있고 경기가 안 좋은 부분도 있고 하면서 뭐 사람을 직원을 써가면서 사람을 운영하면서 교육을 하고 그 교육하면은 뭐 어떻게든 하루 종일 또
붙어 있어야 되고 하니까
네.
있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만큼의
매장을 비워야 되니까.
손실이 생겨서
그렇죠.
인프라가 안 나왔구나.
우리가 예전에 이제 좀 자전거 활성화 시켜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막 열정적으로 했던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힘들고 그래서
맞아요.
많이 내려놓으셨네.
다 내려놨죠. 그냥 교육 자체는 아예 그냥 안 해버렸죠, 이제.
많이 내려놓으신 완전히.
매장의 효율적 시스템을 지금 이제 집중하시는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자전거 활성화 때문에 자전거 기반 시설이 이제 그 활성화되고 자전거 도로가 잘 깔려 있으면은 자전거는 자동적으로 활성화가 되는데 그거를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 많이 해서 자전거 도로를 다 깔았는데, 이런 말하면 좀 그렇죠.
그렇죠. 네.
인천은 자전거 도로 깔아놓은 자전거 도로를, 그러니까 더 많은 자전거 도로를 구축하는 게 거의 대부분 지역 쪽에서 이제 뭐 하려고 하는데 인천은 기존에 있던 거를
지역, 예, 예.
없어요.
없애버리는 희한한 구조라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한 말씀드리면 그렇지만은 이게 뭐 이제 정책하는 분들이 좀 바뀌고 이러면은 그게 한꺼번에 다 없어져 버리고 줄어들어 버리고 고생했던 게 없어져 버리고 이러니까 거기에서 사실은 또 힘이 많이 빠졌죠.
차를 위주로, 차를 위주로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회의를 많이 느끼셨겠네요.
아예 손 놔버리는 게 돼버렸죠.
이게 정치인들이 4년마다 한 번씩 바뀌니까 그 시즌에 맞춰서 <laughs> 잘해야 되는데 시기가 좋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잘못 맞추면은 계획했던 게 수포로 돌아가잖아요. 거기서 실망감을 또 많이 느끼셨군요.
처음부터 인천에서 자전거 문화 활성화, 자전거 도로를 위해서 너무 파격적인 지원을 했을 수도 있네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는 그걸 다 관리를
그쵸, 많이.
음,
못하니까 축소시키고 축소시키고 불필요한 도로 같은 경우는 없애야 된다는 판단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인천에선 자전거의 역사이시네요. 나름.
산 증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조금
그 시스템을 모두 다 보고 계셨던 분이시고. 지금 인천 지역은 어떠세요? 자전거 문화 자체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뭐 느끼시는 거 있어요?
똑같죠. 이게 성장하는 거나 뭐 활성화되고 하는 부분도 보면은 거의 뭐 제가 느끼기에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그냥 다 똑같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락 이렇게 해보면은
공무원들, 예.
사실 어려울 때 같이 어렵고 잘 될 때 같이 잘 되고 <laughs> 똑같은 것 같아요.
음. 그래도 경력이 좀 오래된 지역이라서 나름대로 뭐 사장님도 마찬가지지만 이 지역 자체가 그런 자전거 문화에 대해서 좀 경력이 오래되다 보니까 좀 더 탄탄하게 뭔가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보았던 거고, 송도 쪽도 지금 신도시로 해가지고 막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그게. 예.
네, 그쪽은 어떤지 아시는 부분 있어요?
새로운 샵, 이제 그 성장하고 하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샵들이 어떻게 생겨나느냐에 따라서 약간 반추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송도 같은 경우는 워낙 이름 있는 신도시가 돼 있고 연예인들도 많이 사고 그래서 활성화가 많이 되면서 자전거 가게들이 많이 들어가는 편이죠.
음,
그리고 근데 이제 이게 사업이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사업이면은 더 많이 생겼을 수는 있는데 이제 워낙 거기는 또 세가 워낙 세다 보니까 거기에서
네. 그렇죠.
거기도 몇 년 전에는 확 이렇게 올라왔다 떨어졌잖아요.
그렇죠. 좀 많이 떨어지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그 상가 쪽 월세는 세죠.
예. 이쪽, 예.
음,
세서 하고 있는데 그래도 트랙 직영점 같은 경우는 송도에 또 생기고 하다 보니까
예.
송도 쪽은 말 그대로 신도시라서 이제 로드 쪽이나 이런 쪽이 좀 강세이고 거기도 그 말씀드렸듯이 자전거
네네네. 좀 세련된 스포츠로 자리 잡게.
자전거 도로 자체가 잘 돼 있잖아요.
도로 자체가 기본적으로 다 형성이 돼 있는 도시다 보니까, 아니 그 지역이다 보니까
제가 찾은 결과입니다.
그 저기 뭐야 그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인천 지역에서 제가 그쪽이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가장 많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겠네. 좀 더 살아있는 활성화되어 있는 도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얼마나 갈지 모르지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리는 게 자전거 도로라는 기반 시설이 갖춰지면은 자전거는 자동으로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덜란드 뭐 유럽 쪽에 자전거 활성화돼 있는 지역은 자전거가 무조건 우선이다 보니까 차선 자체가 이제 아예 구분이 돼 있고 있으니까 너무 잘 돼 있죠.
그쵸. 필수죠. 음, 음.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이제 따라 한다기보다는 자전거가 이제 앞으로 뭐 이제 되고 안 되고 이런 게 아니고 어차피 활성화돼야 되는 모든 그 교통, 국민 건강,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빠지는 게 환경 이런 게 뭐 빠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자전거는 활성화돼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계속 발전해 나가는 어떤 자전거 기반 시설 이런 것들이 보여야지 좋겠는데 그런 것들이 안.
뭐 지금 제일 우리한테 피해가 되는 건 경기 여파죠. 경기 여파가 제일 안 좋다는 게 제일 크고, 코로나 3년을 겪고 나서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는 상태에서 기존에 못했던 것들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때는 자전거를 했었잖아요. <laughs> 코로나 3년 동안. 근데 그거 외의 것을 찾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한테는 그렇게 수요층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한 2, 3년 견디고 나면 다시 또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지금 그 시대를 지나면서 제일 많이 지금 부각되고 나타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전기자전거잖아요. 전기자전거도 하세요?
네.
어떤 브랜드를 하고 계시죠?
전기 자전거는 뭐 기존 있는 데서 있는 레저 쪽 전기 자전거 쪽은 사실 뭐 손볼 게 별로 크게 없고 그냥 기본 그 모터의 선호도에 따라서 사람들이 많이 바뀌긴 한데 아직은 보쉬가 그래도 타시는 분들은 보쉬 그 e-bike 모드를 가장 선호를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아, 그렇구나.
이질감이 없고 그 힘의 배분을 뭐 정확하게 해주다 보니까 그거를 가장 선호를 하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보쉬 모터 달리 자전거 브랜드를 찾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보쉬 모터를 찾는 그런 현상이 조금 있더라고. 그래서
어,
아,
저한테는 그래요. 그래서
아,
자전거를 찾는 게 아니라,
그렇죠. 모터가 뭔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권해드릴 때, 아니, 그거, 예.
그거는 이제 가격이 고가였을 때 그런 걸 많이 따지지만요.
그리고 일반 자전거 같은 경우는 뭐 보시다시피 좀 하려고 많이 준비를 하긴 하는데
레저, 네. 그러세요. 네.
음.
이상하게 여기는 그렇게 많이 찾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음,
그럼 이쪽에 인구가 좀 송도 쪽으로 많이 빠져나갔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지역적으로 따지는 거 보면 여기 문학동, 여기 이제 미추홀구인데 문학동이라는 쪽인데 여기가 요렇게 똥 떨어져 있어요.
음. 아,
음, 네네네네.
경기장 옆에 산들이 요렇게 있다 똥 떨어져서 어떻게 보면 되게 작아요.
음,
작은데 저는 처음 할 때부터 마찬가지지만 뭐 여기를 보고 한 게 아니고
음,
음,
그렇죠.
문학 경기장이 교육 때문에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인천 전체나 어떤 큰 거기를 다 아울러서 할 자신이 있어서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음, 음. 또 한적하고 넓은 곳을 원했군요. 처음 시작하실 때.
그런 이제 경기장이 있었던 게 가장 큰
그렇죠.
음,
그거고 근데 어차피 사람들을 찾아오게 할 수 있는 어떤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한 거죠. 근데 처음에는 사실은 뭐 많은 분들이 오기는 힘들지만 지금은 이제는 많은 분들이 잘 봐주셔가지고 정비가 좀 안 되고 하는 거 있으면은 이쪽으로 가지고 가라는 얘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니까, 예.
네. 감사하네요.
뭐 겨울에도 저렇게 보시다시피 소소하게 그냥
음,
그렇죠.
<laughs> 정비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20년이라는 세월 동안 정말로 열심히 하셨다는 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반증이죠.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소개를 해주는 거지, 엉망으로 했으면 소개가 없는 것이고, 네.
그렇겠죠.
혹자는 이 건물 샀다는 얘기도 나오는데도 타임이
<laughs>
에, 그러게요.
잘하셔서 그런 것이에요.
잘.
작년하고 작년 이제 경기가 좀 힘들고 그랬잖아요.
예.
작년에 힘들고 올해는 또 어떤 새로운 다짐이 있으신지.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 뭐 자전거 쪽은 코로나 전으로 다시 그 예전에 이제 한 4년인가 동안 코로나 전에 반토막 계속 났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때가 굉장히 힘들었을 때인데 다시 그렇게 돌아가는 거라고 처음에는 느꼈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좀 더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로드가 받침이 돼줘서 그다음에 이제 전기라는 쪽도 받침이 돼줘서 새로운 것들이 자꾸 이렇게 그 형성이 되고 하다 보니까 자전거 시장은 그렇게 나빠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경기만큼, 경기보다는 경기가 안 좋은 만큼 자전거가 그대로 내려앉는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예전에는 이제 좀 저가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고가고 개성적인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나가고 그러잖아요. 여기도 이제 그런 데 대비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뭐 이게 뭐 어느 한 그 쪽으로 이렇게 쏠림 현상이 좀 있으면 거기에 대비하고 하면은 좋은데 그게 솔직히 가늠도 잘 안 가지만은 이게 잘 안 맞더라고요.
음, 음. 감이 안 가요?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꼭 이게 나가는 건 아니고 이것도 나가고 저것도 나가고 골고루
안 맞아? <laughs> 예, 예. 아, 대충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제 생각은 이제 다시 중저가로 떨어졌다가 다시 살짝 고가로 올라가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예. 음,
근데 그런 것들은 그렇다고 이렇게 개발 늘려서 고가를 막 갖다 놓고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라서 그냥 추이를 보고 가장 편한 거는 뭐 장사하신 분들 다 마찬가지 분들이 많으시겠지만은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업체들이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음,
그래요.
음.
맞아요.
지금은 푸시를 하면 다들 힘들어 하잖아요.
맞아요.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런 것 같아요. 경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그 안고 있는 것도 부담이 되니까.
푸시하면 너무 힘들어요. 예전에는 좀 돌아가니까 푸시를 해도 받아놓고 뭐 어떻게든 팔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했는데 지금은 푸시하면 거부감이 좀 있을.
당장 갚아줘야 되는 부담감 때문에.
예, 예. 힘든.
고가의 제품 같은 경우는 어차피 매니아층이 뚜렷하게 소수가 있잖아요. 그들은 쏠림 현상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 브랜드에 치중하는 것도 그렇고 샵을 옮겨 다니는 부분도 그렇고 철새처럼. 그래서 그분들을 가지고서 뭔가를 하기엔 정말 쉽지 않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중가 제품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트렌드를 선도해야 되는데 소비자가 그걸 선도하는 부분이라서 아까처럼 아, 이게 될 거라고 갖다 놨는데 얘가 아닌 다른 브랜드가 나가는 그런 계속 악조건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라서 그게
그러니까 저 샵의 입장에서는 이게 좋고 괜찮은 물건인데 소비자는 또 성향이 틀리니까
음.
네, 확 바뀌어 버리니까.
거기서 또 괴리감이 생기는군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수입사나 저희나 그거를 잘 마케팅해가지고 같이 딱 동조해서 소비자들을 리딩해야 되는데 참 안 되죠,
음, 음,
음.
그것들이.
음,
그렇죠.
그게 제일 슬픈 얘기예요.
<laughs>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이거 뭐 좀 주력으로 팔고 싶으면 이거를 설명을 잘 드려서 물론 좋은 제품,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해서 이 기능이나 성능을 좀
음,
네.
제대로 말씀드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즘은 워낙 이제 그 유튜브나 이런 쪽에
음,
네.
많이 보시다 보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네.
음.
참고도 많이 하고 하는데
아까 보니까 유튜브도 틀어놓으셨더만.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렇죠.
듣고만 있고 보니까.
그렇게 공부를 해야죠.
<laughs>
트렌드가 거기에 나와 있으니까.
그 광고하는 거 이런 게 공부하다 저기 하니까 뭐 그래서 유튜브 프리미엄 거의 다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유튜브에서 대세가 되는 부분에 대한 걸 알고 있어야지 그거를 반박할 힘도 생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에 맞는 비슷한 대상에 내가 알뜰히 살뜰히 재미를 볼 수 있는 제품을 팔아야 하는 것이고, 그래도 공부를 알아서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감사하네요.
음, 음.
저희 협회가 사실은 그런 부분에 좀 리딩해주고 어떤 사람들한테 공신력을 얻어서 저희가 추천한 제품이 최고의 제품이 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긴 하지만 협회 초창기부터 가입하셔가지고 움직이셨죠, 활동을요.
예.
그러면 이제 4년, 5년 차 되시는 거예요.
벌써 그렇게 됐어요.
지금, 네. 사실은 그래요. 저도 원년 멤버는 아니고 저도 20년에 들어온 사람이긴 하지만 그때 분들 19분이 모여서 으쌰으쌰했던 발기됐던 분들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 과연 이게 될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셨대요. 근데 지금은 어엿하게 90분 정도가 됐고 또 수입사나 누가 됐던 저에 대해서 알아준 데도 많고 그런 공신력을 조금이나마 얻었던 것 같은데요. 그 5년의 세월을 돌아봤을 때 어떤 느낌이 있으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예전에도 이런 단체나 이거 자전거 쪽에 보면은 이런 단체들을 규합을 해서 좀 키우려고 많이들 노력을 했었는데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그런지 이게 이제 좀 오랫동안 지속되기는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지금 우리 협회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계속 어쨌든 좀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여지니까 다른 쪽이 외부에서 이제 보더라도 외부적인 시선도 좀 좋고 안에 계시는 분들도 지금 뭐 기술 교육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하시려고 하시고 하고 있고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 안에 계시는 분들도 같은 협회 회원분들도 뭐 어쨌든 뭔가 움직이고 도움이 되는 것들이 움직이고 있으면은 뭐 좋으니까 그래서 뭐 다들 좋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그쵸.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떻게 그 협회에서 제가 많이 일단은 참여를 많이 못하고 못 도와드리는 것 때문에 크게 할 얘기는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회원의 자격은 누구나 다 똑같은 건데요.
<laughs> 너무, 너무, 너무 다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오기도 하시고 많이들 움직여 주시니까 그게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미안하기도 하고 참 고맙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진짜.
감사해요.
그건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돌게 되기까지 어떤 과정도 있었고 잡음도 있었고 그리고 어떤 화합도 그리 조금 어려웠던 부분도 있어서 다소. 하지만 그죠? 회장님이 될 때 제가 단언컨대 한 바퀴 도셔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laughs> 대단하네요.
네.
그거 진짜 쉽지 않은 건 줄 아실 텐데.
네. 그 대신 제가 운전하고 뭐하고 다 도와드릴 테니까 가셔가지고 독려하고 파이팅 넘치게 위로 한번 해주세요 라고 하고 도는데, 사실은 저희가 위로를 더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정말 많이 걱정했던 부분이었어요. 회장님도 저도 다 걱정했던 부분으로 가보니까 다들 짱짱하게 먹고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괜한 걱정을 했구나라는 생각도 했어요. 물론 100% 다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저분들이 마음은 다 있구나, 그리고 좀 더 뭔가 발전된 것을 보고 싶구나라는 것까지도 느꼈어요. 하지만 각자의 생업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생업을 하다가 좀 봐야 되는데 봐야 되는데 봐야 되는데 그러다가 못 놓치면 어떤 기회를 아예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 늦게나마 들어가서 어떤 발언을 하면 좀 불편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손 잡고 파이팅을 외치고 왔으니까 올해는 좀 더 달라질 것 같아요.
크죠. 이렇게 한번 다녀주시는 게.
그래서 저희가 대려 응원을 받고 감사하게 느꼈고 확신도 갖고 왔고요. 추후 좀 더 많은 회원사가 만들어지고 좀 더 탄탄해졌으면 하는 부분에 저희가 어떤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소중한 시간들이었다고 저희 느끼거든요. 저희가 1월 22일 날 정기총회를 하는데 오시는 거죠?
네. 아니요.
네. 일단 오셔서 또 같이 영상에서 보신 것도 있으시겠지만 그분들을 다시 보시는 거 새로운 느낌이 또 드실 것 같아요. 모두가 서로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고, 회장님은 한마디 해주실 거 있어요?
아니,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뭐. <laughs> 그리고 이제 자전거에 대해서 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또 쉽게 또 덤비지 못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본인이 추진하고자 하는 그런 목표를 잘 생각하셔서 24년에 이루기 바랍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자전거하고 결혼하지 마시고 더 좋은 짝을 만나시는 게.
이게 나이가 먹고 경력이 오래되면 용감해지지 못하잖아요. 너무 많이 아니까.
점점 이제 점점 마인드가 축소되니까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뭐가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좀 이렇게
그쵸. 알지만 선뜻.
맞아, 맞아.
또 나중에 이제
맞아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생각을 많이 하다가 이제 이게 줄어드는 거예요.
<laughs>
예, 움츠러들다 보니까는 그게 또 안 돼. 그럼 또 시기를 놓쳐버려요.
그치. 예, 그쵸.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든 것 같아요.
그쵸.
그게.
그러니까 협회 소통하시면서 그 부분에 용기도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대표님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좀 한 발짝 더 나오셔서 소통도 하시고.
저희는 돌아서 좋았던 게 뭐냐면 초심을 얻었어요.
예. 음.
처음 샵을 할 때 그 분위기, 그 느낌들을 많이 배웠어요. 이제 아장아장, 그렇죠. 작년 9월 달에 오픈한 친구도 있어요. 매장에 브랜드도 없고 손님도 단골도 아무도 없어. 그리고 올 겨울을 나면서 멍한 부분이 있었는데 저때 나는 뭐 했었지를 다시 느끼고 저때 내가 정말 일을 하고 뭘 했다는 걸 느껴서 그분들 보고 저도 많이 다시 용기 냈고 그리고 또 그분들한테 또 위로도 주고 왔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용감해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젊으신 분들 때 보면은 막 욕심이 앞서잖아요, 사실. 근데 그게 다 되지는 않잖아요.
그럼요.
내가 다 이렇게 하고 싶은데 다 되면 다 성공한 사람밖에 없고 실패한 사람 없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1, 2, 3년 차에 샵을 하면서 제일 많이 갈구했던 게 브랜드의 욕심이었잖아요.
예, 예. <laughs> 저거까지면 돈 많이 벌 것 같은, 저거까지면 돈 많이 벌 것
<laughs> 네,
저는
같은 뭐 그러는데.
다 쓸데없는 건데.
3년, 맞아. 3년 동안 저는 처음 하면서 3년 동안은 브랜드 계약하느라고.
네,
그러니까
음,
맞아요.
그때는 뭘 이렇게 손님이 사러 와서 뭘 주세요 했는데 없는 것 자체가
음,
그렇죠. 정말 미안한 것이었고.
샵의 퀄리티를 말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예. 예. 이젠 다시는 안
음, 음,
들어서 다 했죠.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3년 동안 전 거래처를 다 뚫어버렸죠.
네. 맞아요.
음,
그렇게 검색을 해서 막 뚫고 막 그랬었지.
2년 걸렸나 그래.
근데 그게 다 헛수고했죠, 사실은.
<laughs> 의미가 없죠.
<laughs> 맞아요.
<laughs> 집중이 더 좋다는 걸 늦게야 알지.
우리가 이제 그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걸 가르쳐 줘야 되고, 예.
예. 해봐야 느끼는.
음.
그 친구들의 또 열정을 우리가 보고 다시 회상하면서 다시 용기를 얻는 것도 중요하고. 지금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 또 원래 셋,
잔나비시죠. 얘기는 뭐 그 나이 말하시 잔나비 되니까 좀
기억도 안 날 나이신가요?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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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드실 만큼 드셨어요.
지금 4 정도니까 셋.
68년생이신 거고.
음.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laughs> 72년생.
예?
72년생이에요?
72년생이?
72년생.
72년생? 72년생이면은 철수 사임하고 동갑이시구나.
예, 근데
그래요?
아.
그때 이제 올려놓기도 이제 저희들은 빠른이라 가지고 음력 초이틀이라 1월
아,
아, 그러셨구나.
1일생이라 되게 빠르지.
아,
예.
그러면 그죠. 나이가 그렇게 되시면 앞으로 아까 말씀하셨듯이 50년은 아니더라도 앞으로 20년을 더 짱짱하게 하실 수 있는 나이 같으시네요.
음.
저는 20년을 더
아, 제가 착각을 했구나.
<laughs>
열심히
흉태한테, <laughs> 음, 많이 형님이시네.
나이 엄청 많. 흉생한 TV 형님이지. 예. 예.
그렇게 같이 20년 동안 또 열심히 갈고 닦아서 후배들이 멋지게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협회를 만들도록 도와주시고요.
아유, 오늘 고생 많이 하시고.
오늘 온 것은 <laughs> 인천 두 바퀴를 응원하려고 온 거니까 인천 두 바퀴 화이팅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인천 두 바퀴 하면 화이팅입니다. 자, 인천 두 바퀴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